안녕하세요. 테크 유투버 부산의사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프로그램 에프에스디가 칠백칠십만 원이나 주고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테슬라 차량에는 오토파일럿이라고 해서 기본적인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정해진 속도로 달리면서 앞차와 간격을 유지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자동으로 차선을 지키며 달리는 Auto Steer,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사실 이것만 해도 굉장히 편리하죠. 고속도로에서는 운전대에 손을 댈 필요가 거의 없어지니까. 물론 손을 안 대는 건 불법이고 운전대를 완전히 놔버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운전대를 잡으라는 경고가 나오고 그 경고를 무시하면 오토파일럿이 중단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무료로 제공되는 오토파일럿 기능만 해도 굉장히 편리한데 여기에 칠백칠십만 원을 더 주면 FSD, Full Self Driving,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추가할 수 있어요. 물론 테슬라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듯이 이름은 완전 자율주행이지만 실제로는 운전 보조 기능이고 사고의 모든 책임은 운전자에게 있습니다.
What?
참고로 에프에스디는 차를 처음 구입하실 때 사시는 것보단 차를 받은 다음에 시간이 좀 지나고 구입해서 업그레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칠백칠십만 원치 취득세를 <laughs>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 에프에스디가 칠백칠십만 원의 가치가 있냐? 제가 에프에스디를 구입해서 한 두 달 정도 실사용해 봤는데 결론적으로 그 정도의 가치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에프에스디를 구매하면 추가되는 기능은 네 가지 정도인데 자동 호출, 자동 주차, 자동 차선 변경, 그리고 Navigate on Autopilot이라고 해서 차가 스스로 판단해서 앞차를 추월하고 고속도로를 진출입하는 기능이에요. 우선 자동 호출과 자동 주차는 좀 신기하긴 하죠. 그런데 실제로 제가 차를 타거나 주차할 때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았고요. 처음에 신기해서 몇 번만 사용해보고 그 다음엔 거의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차를 기다리는 시간에 그냥 내가 하는 게 더 빠르니까. 그리고 자동 차선 변경은 깜빡이를 켜면 차가 자동으로 끼어드는 기능인데 이것도 굉장히 신기하긴 하지만 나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은 아니다. 제가 테슬라 자율주행에 대한 상당한 <laughs> 믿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차선 변경할 때 앞뒤를 안 볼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직접 차선 변경하는 것보다 크게 편하진 않다. 그래도 뭐 가끔은 사용하는 기능이고, 마지막으로 NOA, Navigate on Autopilot이라고 해서 이게 지금 가장 진보된 형태의 자율주행 기능인데 자동으로 앞차를 추월하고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를 자동으로 진출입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적용되는 도로가 한정되어 있고 사람이 운전하는 것만큼 스마트하진 않은 것 같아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진출입할 때 차선이 넓어지거나 좁아지는 구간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차선 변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NOA를 사용하고 있더라도 진출입할 때는 대부분 내가 수동으로 조작해야 안심되기 때문에 오히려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았다. 그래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참 신기하긴 한데 칠백칠십만 원이나 주고 구입할 만한 실용적인 이점은 없다는 게 두 달간 사용해본 제 결론입니다. 그런데 왜 샀냐? 일단 테크 유튜버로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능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고, 그리고 테슬라에서 FSD 가격을 올릴 거라고 예고하고 있어서 이왕 살 거면 미리 그냥 싸게 사자는 생각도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신호등을 인지해서 스스로 멈추고 또 자동으로 좌회전 우회전하는 기능들이 추가될 거라고 해서 이것도 사실 그렇게 <laughs> 실용적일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이런 재밌는 기능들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뭐 새로운 기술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자금이 충분하신 분들은 구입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안 사시는 게 뭐 어쨌든 그렇게 실용적인 기능은 아니다. 기본 제공되는 오토파일럿만 해도 충분하다. 실제로 저도 그 정도만 사용하고 있고요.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오늘 너무 막히네. <laughs> 광안대교인데. 설명하면서 광안대교를 못 건너네.
Set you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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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